관망 이후 정확한 타점 딱 잡아내서 깔끔하게 1회차에서 수익 가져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중앙점입니다. 자, 오늘은 영상 촬영 시작과 동시에 바로 타점 구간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전에 굉장히 강하게 밀고 올라가는 상승 원웨이 구간이 있었고요. 이후 수렴 구간을 길게 가져가면서 힘을 모으고 현재 다시 강하게 밀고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상승 원웨이 구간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매수 타점 구간으로 판단하면 되겠죠. 거래에 대한 설명은 중간중간 해드리는 것으로 하고요. 오늘 거래 첫 번째 진입, 매수로 1회차 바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결과 기다려 볼게요. 오늘 거래 전략 목표는 실현 횟수 5번이고요. 진입금액은 동일하게 1회차 10만원부터 4회차까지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가 81.55로 캔들 형성됐고요. 저가 74, 60까지 툭툭 내려가면서 실격이네요. 첫 번째 진입 1회차는 실격이고요. 2회차 세팅해두고 기다려보겠습니다. 현재 캔들을 봤을 때는 강한 상승 이후 일시적인 조정을 받는 모습이겠습니다. 자, 캔들 살짝 빠지는 모습이지만 밀어 올리려는 힘은 있네요. 매수 타점은 그대로 진입이 가능하겠습니다. 매수 2회차로 이어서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2회차도 실격이네요. 상승 갭이 형성됐고 갭을 채운 채 실격 상태로 캔들 형성되면서 2회차도 연속해서 실격 결과가 나왔습니다. 3회차 금액 세팅하고요. 3회차 실현해내면 1, 2회차 손실 금액까지 모두 가져오면서 수익까지 가져올 수 있죠. 집중해서 지켜보고 진입 여부 판단하겠습니다. 자, 현재 캔들을 봤을 때 음봉을 그리고 있지만 내려가지는 못하고 지지를 받는 모습이죠. 매수 타점 그대로 진입 가능하다고 판단하고요. 매수 3회차로 이어서 진입하겠습니다. 그럼 결과 기다려 볼게요. 자, 실현이네요. 시가 34.56에 고가 42.02 캔들 양봉 실현 상태로 형성되면서 오늘 거래 첫 번째 진입은 3회차에서 실현하고 수익 가져왔습니다. 차트는 현재 살짝 조정을 받는 모습이네요. 자, 캔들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으면서 진입하기에는 애매한 타점이네요. 다음 캔들까지 한번 보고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캔들에서 다시 매수세가 들어와 주면서 다시 진입 가능한 매수 타점이 포착되었고요. 매수 1회차로 돌아와서 두 번째 진입하겠습니다. 그럼 결과 기다려 볼게요. 자, 시가 49.69로 캔들 형성됐고요. 실현이네요. 고가 54.01까지 툭 오르면서 두 번째 진입은 깔끔하게 1회차에서 실현하고 수익 가져왔습니다. 애매한 부분 잘 걸러내고 정확한 타점 잡아내서 수익 가져왔네요. 계속해서 오늘도 압도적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큰 움직임이 없는 모습이네요. 이번에도 지표를 봤을 때 진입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타점이기 때문에 조금 더 관망하면서 정확한 타점 잡아내겠습니다. 자, 오늘 거래는 5일 동안 거래를 진행했던 원웨이 기법 차트 세팅과 조금 다르죠. 지표 하나를 더 추가해뒀는데요. 이 지표로 추세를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고요. 강한 추세 구간 이후 나오는 변곡 타점까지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원웨이 매매 기법과 궁합이 잘 맞는 지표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거래는 추세와 변곡 모두 타점을 잡아내면서 거래를 진행할 수 있겠는데요. 차트의 세팅 방법과 타점을 잡아내는 방법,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서울중앙점 오픈 채팅으로 카톡 하나 남겨주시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강한 상승 이후 조정을 받는 모습이고요. 여기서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진입 가능한 매수 타점이 포착되었습니다. 세 번째 진입도 매수로 1회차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시가 13.86으로 캔들 형성됐고요. 고가 18.94 실현이네요. 이번에도 툭 올라주면서 관망 이후 정확한 타점 딱 잡아내서 깔끔하게 1회차에서 수익 가져왔습니다. 제가 왜 정확한 타점을 강조드리는지 여기서 증명이 되었죠. 정확한 타점과 전략적인 거래 진행, 꾸준한 고수익을 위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겠습니다. 자, 매수 타점은 큰 변함없이 그대로 진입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번째 1회차 진입하고요. 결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시가 52.18에 고가 54.86 또 실현이죠. 두 번째 진입부터 비슷한 모습으로 실현해내고 있습니다. 네 번째 진입까지 1회차에서 실현. 현재 추세가 계속해서 강해지는 모습이네요. 오늘 거래 변곡 타점은 보여드리지 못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매수 타점은 더 정확해진 모습이네요. 진입하겠습니다. 매수 1회차로 마지막 다섯 번째 진입하고요. 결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실현이네요. 캔들 형성과 동시에 굉장히 시원하게 올라주면서 마지막 진입까지 정말 깔끔하게 1회차에서 수익 가져오면서 오늘 거래도 목표 달성했습니다. 그럼 결과 정리해 볼게요. 자, 차트의 수렴 구간 이후 발산 구간에서 등장하는 one-way 구간을 잡아내서 거래 진행했고요. 오늘 거래 결과는 1회차 실현 4번에 3회차 1번, 첫 타점에서는 큰 상승 이후 조정을 받으면서 3회차에서 수익 가져왔지만 이후 애매한 타점 모두 걸러내고 정확한 타점만 진입해서 모두 1회차에서 수익 가져왔습니다. 오늘 수익 46만원 가져오면서 보유금액 771만원 달성했고요. 1000만원 달성까지 절반 넘게 왔습니다. 회원님들께서도 저희 서울중앙점에서 제공해드리는 압도적인 매매 기법들과 24시간 송출해드리고 있는 실시간 신호 제대로 활용하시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 나가신다면 원금의 200%, 500%, 1000%까지도 충분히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본문에 나와 있는 오픈 채팅으로 카톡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검증된 다양한 매매 기법들의 지표 설정법과 정확한 타점을 잡는 방법, 그리고 24시간 송출해드리는 실시간 신호까지 모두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회원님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서울중앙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